자, 이제 2차 방정식 근인데 이제 정수라는 거야. 공통근인데 그 근이 정수가라는 거야. 정수일 조건. 알겠죠? 공통근이라 이제 방정식이 주었는데 이게 정수일 조건. 그럴 때는 이제 근이 정수일 때는 우리가 이제 근의 공식의 2차식이에요. 2차에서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일단 어떻게 돼야 될까? 정수가 되려면 얘가 뭐가 돼? 얘가 일단 뭐가 돼? 이거를 만족한다는 거는 뭐냐면 이게 일단 근호 밖으로 이게 음수면 허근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단 이게 양수, 0 또는 양수야 되고, 그죠? 또는 유리수가 돼가지고 이건 완전제곱 수가 돼가지고 밖으로 나와야 된다, 이런 이 뜻이 이게 그 뜻이에요. 그래야지 이제 요거 계산해가지고 정수가 될 수 있는 조건이 일단 가까워지는 거죠. 그죠? 무리수가 아니어야 되니까. 그죠? 뭐냐 알겠죠? 이제 2번, 3번은 그 뜻이고, 그 다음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 본다. 이건 이제 뭐냐면 이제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죠. 그죠? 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고, 두 근의 곱은 a분의 c라서 정수라는 건 뭐야? 뭐가 될까? 그렇죠. 우리가 앞에서 그 부정방정식 약간 들어봤죠. 그죠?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부정방정식 개념 가지고 풀게 돼요. 문제를 보면서 우리가 이제 한번 해볼게요. x에 관한 2차 방정식 근이 모두 양의 정수일 때, 모두 양의 정수래. 그럼 양음을 따질 수 있다는 건 자체가 실수라는 게 실수. 허근은 그 양음이 없어요. 음인지 양인지 크기 비교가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 두 근을 알파 베타라면 두 근의 합은 뭐가 돼? 이거 금방 나와야 돼요. M 플러스 I 이거 많이 나오잖아요. 이거 아주 잘 나오잖아요. 곱은 3-2m 요렇게. 자, 여기서는 이제 보통 합곱을 이렇게 쓸 때는 어떨 때 쓰냐면은 얘네가 다 1차식이야, 1차. 여기 M, 우리가 그냥 M이 1차식이에요, 1차식. 그래서 적당히 두 배 하면 뭐가 돼? 2알파, 좌우변에 두 배 하는 거죠. 그죠? 2m 플러스 4. 왜 4야? 이거 지금 여기, 요거 때문에 지금 이게 0이 아니죠. 그럼 8이 되죠. 그죠? 그래서 더해버리는 거야, 이렇게. 그 m이 없어지죠. 그죠? 그럼 좌변은 알파 베타 플러스 2알파 플러스 2베타. 우변은 뭐가 돼? 11. 그죠? 더해버렸으니까. 그래서 부정방정식 개념이 들어가요. 부정방정식. 부정방정식에서 두 근이 정수다. 두 수가. 그러니까 구하고자 하는 게 정수할 때는 어떤 꼴을 하는가 그랬죠? 곱한 게 정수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거 많이 해봤잖아요. 그죠? 이제 알파를 여기다 알파 빼내면 이거죠. 그죠? 여기다 뭐 했어요? 이거 빼놓고 무조건 여기다 똑같이 됐죠. 그죠?
그럼 여기가 원래 이 식에서 얼마가 더 들어간 거야? 이 4만큼, 이거 그러면 4죠. 4가 더 들어간 거죠. 그죠? 좌우변에 4를 이렇게 더해주는 거야. 기억나요? 그럼 이렇게 이제 빼면 공통근. 그럼 여기 알파가 남죠? 여기 2가 남죠? 15. 그럼 곱해서 15가 되는 거. 근데 모두 양의 정수니까 지금 알파 베타 양의 정수예요. 물론 15가 되는 건 뭐가 있어? 3 곱하기 5, 1 곱하기 15, 뭐 그죠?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5. 왜 이건 생각 안 하냐면요. 저 양의 정수니까. 양의 정수니까 이건 생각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베타 플러스 2가 3이면 알파 플러스 2는 5고 또 이거 바뀔 수도 있죠. 그죠? 베타 플러스 2가 5면 알파 플러스 2는 3이다. 그죠? 밑에 건 안 돼요. 왜? 베타 플러스 2가 1이면, 그죠? 베타 플러스 2가 1이면 베타는 뭐가 돼? 음의 정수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것만 갖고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얘가 3일 때 5, 5일 때 3이에요. 두 가지. 그래서 이 경우죠. 그죠? 이제 이런 뭐가 돼? 알파가 1이면 베타는, 아, 뭐야. 거꾸로 했죠. 그죠? 컨디션이 0 안 좋아 보이죠? 베타는 1이고 알파는 3이다. 자, 여기서는 알파가 1이고 베타가 3이다. 이렇게 두 가지 이 답이 나오는 거죠. 알겠죠? 그 다음에 또 뭘 또 그래? M의 값을 구하라. 오, 그러면 여기다 넣으면 이럴 때는 뭐가 돼? 알파, 베타가 이게 뭐가 돼? 4가 되지, 그죠? M은 0이네. 이럴 때 M은 0이네. 이것도 똑같네. 이럴 때 M이 0이네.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된다. 두 근이 이제 1하고 3일 때 M의 값은 0이다. 그래서 양의 정수일 때 지금처럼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차수가 같을 때는 그 M을 없애가지고 근과 계수에 의해서 M을 없애가지고 부정방정식을 유도해서 푼다. 그죠? 일단 근과 계수의 관계를 유도해가지고 예, 정수일 때 모두 정수다. 그래서 부정방식을 유도해서 값을 구한다. 어쩔 때 예, 우리가 이 문자의 차수가 x가 아닌 다른 문자의 값수가 차수가 같을 때.